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기상을 해가지고 이제 런닝을 뛰러 왔고요. 제가 사는 동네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기가 문화마을이라는 곳이고요. 안녕하세요. 예? 출근요? 런닝 뛰고 출근해야죠. 안녕 이파봐. 안녕 이팝. 출근 준비를 하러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작년 22년 11월 달에 처음 이제 임용을 해가지고요. 이제 지금은 현재 새마을경제과 신재생에너지팀에 일하고 있는 황민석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봉화군청에 도착을 했고요. 제 하루 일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이제 신문을 챙기는 일인데요. 여기에 새마을경제과라고 적혀있는, 잘 안 보이네. 신문을 챙겨가지고 사무실로 올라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제 여기가 제 자리고요. 이제 제가 자리에 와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다음에 봉화 소식이라고 이제 봉화군의 이제 뉴스라고 해야 되나? 뉴스가 올라오는데 일단 그거부터 확인을 한 다음 이제 오늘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제 팀장님께 혹시나 이제 보고 드릴 사항이 있는지를 이제 파악을 해가지고 이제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생각하는 편입니다.
우리도 도시락 먹자.
오늘 도시락으로 할까요?
돈가스 먹자. 에?
네? 매운 거요? 매운 거 뭐 있지?
그 집 뭐 먹?
그 짬뽕 2개하고 잡채밥 1개 배달될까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잘 나오고 있어요.
어우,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요? 다행이네요.
저 군청에서 제일 잘생겼어요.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점심을 먹고 이제 봉화군청 바로 옆에 공설운동장이라는 곳에 이제 소화도 할 겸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팀장님하고요. 여기가 공설운동장이에요. 봉화군청에서 근무하면서 좀 좋았던 점이 퇴근을 하고 바로 이제 체육시설이 가까이 있으니까 이제 틈틈이 이렇게 운동도 할 수 있고 퇴근을 하고 바로 운동을 하러 가는 게 좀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연극을 하자 이래가지고 한 놈이 <laughs> 연극을 하자 이래가지고 연극을 했는데 씨, 나는 뭐 연습이 뭐 애들이 다 뭐 다 모르.
연극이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산불 근무를 하려고 나왔고요. 이제 산불 근무 가려면은 이제 이렇게 산불 깃발하고요. 그리고 산불복을 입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산불복까지 입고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 담당 구역인 봉화읍 도촌 1위의 산불 계도 활동을 나왔고요. 아무래도 요즘 산불이 조금 취약한 시기이다 보니까 이제 실과 소 그리고 읍면 단위로 이제 해당 구역을 나눠가지고 지금 현재 봉화군에서 산불 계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산불이 날만한 이제 위험 요소 등을 사전에 파악하는 게 목적이고요. 보시면은 이게 담당 이제 마을 회관마다 있는 건데 이제 산불 계도 활동을 한 다음에 이제 산불 예방 활동부에 기록을 하면 됩니다. 저는 그 도촌 1위에 지금 태양광 마을회관 태양광이 발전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도촌 1위 마을회관의 태양광을 점검하러 왔습니다. 제가 그 간단한 점검을 하고 이제 업체에다가 상황이 이렇다고 이제 평소에 이제 보고하는 식으로 일을 진행을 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전량이 지금 해가 한창 이제 높게 떠 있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20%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 화면을 모니터라고 하는데 이 모니터 화면도 지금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통이 인버터라고 하거든요. 이 인버터가 고장난 것 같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 인버터 수리를 맡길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확인하는 게 이게 태양광 접속반이라는 건데 지금 상당히 녹도 많이 슬었고 이렇게 되면 감전의 위험도 있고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긴 힘드니까 군데군데 탄 것 같기도 하고요. 하니까 이거까지 사진을 다 찍어가지고 저희가 업체한테 이제 막 수리를 맡긴 다음에 고장 현황에 이제 등록을 해서 나중에 한꺼번에 업체에다가 전달을 해줍니다. 계량기 쪽이랑 여기 연결되어 있는 선들 다 한번 확인하고, 온 김에 여기도 선이 이제 연결이 끊긴 곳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으로 태양광 이제 발전을 하는 모듈을 이제 확인을 하러 갑니다. 태양광 모듈은 이제 보통 웬만해서는 잘 안 깨지는데 이게 간혹 가다가 깨진 부분이 있어가지고 발전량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지금 모듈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만약에 깨지게 된다면 이거를 비슷한 용량의 모듈로 교체를 해줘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규격하고 이제 용량이 다 나와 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깨진 경우에는 똑같은 걸 구해서 모듈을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보통 이제 마을 회관에 설치되는 태양광은 이제 수익을 따로 생산하진 않고요. 이제 마을 회관에서 사용하는 이제 전기로 이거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거를 사용하시게 되면 이제 전기료가 한 8만 원 정도 나오시는 가정에는 한 절반 정도, 한 3만 원에서 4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민원인 분들께서 되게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보통 민원인 분들이 이제 차이를 잘 모르시는데, 이제 태양열 같은 경우에는 온수에 사용을 하셔서 이제 난방료를 이제 절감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 요금만 이제 감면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많은 분들이 좀 차이를 잘 알고 계셔서 이제 다른 이제 사업을 신청하실 때도 이제 착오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풋살까지 오늘 일과가 다 끝났고요. 네, 제 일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